자, 또 만화양주 와야 되겠죠? 타이베이 왔으니까. 자, 오늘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쪽 먼저 볼게요. 여기도 이제 오피셜 바틀들이 좀 많이 또, 그죠? S06은 다 털렸죠. 털렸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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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오피셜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옆으로 넘어가죠. 발베니 마데이라 21년 있는데 11,000, 뭐 그렇게 싸진 않고 평균적인 것 같습니다. 은메달, 네, 킬더컨 만화의 9,000에 있습니다. 테파티렌 배치 10 7,500에 판매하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더 이상 가격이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드로낙 1995 19년 여기도 있네요. 12,500입니다. 네, 12,500. 스태그 두 병 있네요. 스태그 두 병. 옥토모 16.1, 16.2, 16.3. 네, 입점되어 있습니다. 보고 있고요.
이쪽 먼저 물어보고.
요거 컬러실 요거 있습니다. 요거. 나두라, 찐두라죠? 찐두라. 찐두라 6,500이고, 테초두라 8,000입니다.
이거는 좀 싸요, 저거. 51 구형 25년.
8,000. 테초두라 8,000, 찐두라 6,500.
네, 아까 품격이 팔천이 18,000원 하는데 이거 예전에 품격이 팔던 가격이 한 12,000원.
라프로익 15년. 네, 12,500이네요. 15년 12,500. 15년, 네, 됐습니다. 43도.
28,000.
30년 28,000이요. 28,000. 와.
06.
카발란 비노바리크 리본 07 8,500.
06 14,000.
예, 판매하고 있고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지금 너무 연초가 낮은 것 같아.
비노바리크 09는 6,000입니다. 6,000.
그래서 싸게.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받은
30년에 48,000이면 싸지.
그런 카발란들입니다.
이거. 응? 이게 28,000이라고.
그리고 카발란, 그래서 요거 상받은 거는 2만입니다.
드로낙 28,000이었어요?
2만.
이거?
네, 상받은 리본은 2만이고요.
28,000이라고.
자, 요 갈색 S06
근데 제 기억에는 이게 가품에서 우리나라 나오고
14,000입니다. 14,000. 14,000. 그리고 아래 포트는 이제 구형, 요 포트 구형. 요거는 다른 스토픽이죠. 6,800.
나오고 있죠. 그리고 가격이 이렇게 됩니다. 카발란 비노바리크 13 4800. 그리고 아몬틸라도 뭐야? 구형 두 개입니다. 리본이 노란색 리본하고 녹색 리본이 있는데 둘 다 8,500입니다. 자, 갈색 리본 S06 네, 14,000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거 옆에 있는 거.
받은 게 저건가?
여기는 S06도 있고요. 봐봐. 여기 S06 피노 이렇게 두 개 다 있는데 가격은 12,000입니다. 12,000. 그리고 다양한 카발란 타이거픽 이 버번 B10입니다. 가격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만화에 지금 카발란 구형들이 많이 들어와서
카발란 괜찮아요? 가격? 14,000이니까. 14,000이라서 그래도 고민이에요, 지금.
확실히 타이베이에서 카발란 구형 보러 오려면은 네, 여기 오셔야 돼요. 만화양주 꼭 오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만화양주 전체 재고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틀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가격 그리고 예약 문의는 인스타 DM이나 메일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바틀이 많이 입고되긴 했는데 그 중에서 카발란 구형, 특히 S06이 정말 다양하게 입고된 것 같습니다. S06 갈색 리본은 만화양주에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란 리본에 비해서 구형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보기 힘든 위스키인 만큼 맛도 정말 좋다고 합니다. 카발란 구형 보신다면 만화양주 꼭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